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6일 민영삼TV 민영삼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먼저 조국 사태에 대한 긴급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9월 26일부터요, 국회에서 그 대정부 질문이 이렇게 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정부 질문에 정치 분야의 대정부 질문이 시작돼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5명, 그리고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5명, 그리고 바른미래당 국회의원 2명, 그리고 무소속 1명에서 13명의 국회의원들이 장관들을, 정부를 상대로, 정부의 국무위원 장관들을, 총리와 장관들을 상대로 대정부 질문을 하는 일정이 오늘 아까 오후 2시부터 시작됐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폭탄 발언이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결국에는 대정부 질문이, 정치 분야의 대정부 질문이 조국 법무부 장관, 현직이니까요. 법무부 장관이 첫 출석해서 법무부 장관에게 집중적인 질문이 있었습니다. 질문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주광덕 의원이 오늘 대정부 질문 과정에서 조국 법무부 장관이 꼼짝달싹 못하게 검찰 수사 외압에 관한 팩트를 폭로해서 조국 법무부 장관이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판단할 적에는 조국 법무부 장관은 바로 이제는 법무부 장관을 사퇴해야 될 그럴 일이 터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폭로 내용을 바탕으로 문재인 대통령도 바로 미국에서 귀국한 즉시 바로 해임하도록 그렇게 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순리고 더 이상의 국민적 분노가 폭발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그 폭로된 내용인 즉슨 바로 이겁니다. 어제 그제 9월 23일 조국 법무장관 자택에 압수수색이 있던 날 당일 11시간에 압수수색이 있었죠. 이때 법무부 장관이 압수수색을 나온 현장에 나온 검사에게 법무부 장관이 전화를 했답니다. 이걸 처음에 조국 법무부 장관이 부인할 줄 알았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시인을 했습니다. 아니, 조국 법무부 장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후보자 시절부터 또 법무부 장관이 되고 나서도 조국 본인과 본인 가족에 관한 수사에 대해서 일절 보고도 받지 않고 일절 관여하지 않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외압은 물론이고 넣을 수도 없는 거죠. 일절 외압 관여하지 않겠다. 그리고 보고도 받지 않겠다. 이렇게 여러 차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조국 법무장관이 이렇게 거짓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 현장에 압수수색으로 나온 조국 자택에 온 검사에게, 수사검사에게 법무부 장관이 전화를 했어요. 이것이 수사 간섭이 아니고 뭡니까? 조국 법무부 장관이 그래서 수사한 것은 맞지만 또 뭐라고 둘러붙인 줄 아십니까? 제 처가, 조국의 처가 건강이 안 좋아서 좀 압수수색을 차분하게 해주기를 바란다고 했다고 합니다. 기가 막힐 일 아닙니까? 아니, 이렇게 뻔뻔하고 이렇게 자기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그걸 갖다 인식하지 못한 정말 그 뭐라 할까요? 인격장애라 할까? 하여튼 인식하지 못한 그런 수준의 지금 상황 아닙니까? 이게 지금 아까 9월 26일 날 대한민국 오후 한 3시쯤에 대한민국 국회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아니, 법무부 장관이 자기 집을 압수수색한 수사검사에게 전화를 해서 우리 부인이 건강이 안 좋으니까 압수수색을 좀 차분하게 해주라. 그것은 무슨, 그걸 그 수사검사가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그걸 바라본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지금 야당에서요, 그 주광덕 의원이 이건 실정법 위반이랍니다. 검찰청법 위반이랍니다. 검찰청법 위반. 수사를 하는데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 관여하는 거지 검찰청법 위반이랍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한국당 의원들이 다 뒤돌아 앉았습니다. 뒤돌아 앉았습니다. 이건요, 당장의 파면 사유입니다. 파면 사유. 그리고도 뻔뻔하게 무슨 집사람이 아파서, 제 처가 아파서 살살 해주라고 했다고요? 그것이 압력이 아니고 뭡니까? 여러분, 동양대 총장하고 통화해서도요, 마찬가지입니다. 동양대 총장한테도 뭐라고 거짓말했어요? 통화한 것은 사실이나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설명을 잘해달라고 부탁했다고요. 아니, 정경심 씨가 부인이 그 2조 그 표창장이 2조가 아니고 진보님 와서 흔들 사람이지, 그것이 갖다가 이임해달라고 거기 뭐냐, 이임해줬다라고 저기 뭐냐, 부탁드립니다라는 그런 부탁 전화 할 사람입니까? 정경심 교수가? 근데 그 옆에서 전화 바꿔주니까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했다고요? 아, 이임을 안 해줬다 했는데 이임을 안 해줬는데 뭐하러 조국이 전화를 갖다 바꿔서 부탁을 했겠어요? 그런 아주 눈만 뜨면 그냥 알 수 있는 생 거짓말을 갖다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하더니 오늘 국회에서 또 똑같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부인이 아프니까 압수수색 살살하라. 그것이 바로 수사 간섭이고 수사 외압입니다. 검찰청법 위반이랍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당장 사퇴하십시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이낙연 국무총리 바로 해임 건의하십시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즉각 해임하십시오. 야당 의원들 바로 오늘 해임 건의안 국회에 제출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 즉각 해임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다른 주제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조국 사태, 조국 수사 외압에 관한 긴급 보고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